네, 안녕하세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조남욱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콩 감자 수급 동향과 전망입니다. 네, 목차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예, 처음부터 이제 콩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배 면적입니다. 과연 재배 면적은 어떻게 변동을 할까 해서 봤더니 가격 그리고 정부 정책에 따라서 변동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옆에 한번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2011 양곡연도 이후 2018년도까지 지속적으로 감소합니다. 이 기간에 논소득 기반 다양한 정책이 있었기 때문에 증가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감소했고요. 근데 2018년 이후로 증가세로 변동됩니다. 과연 왜 이럴까 해서 봤더니 가격이 높았고요. 그리고 이 기간에 정부가 논에 타작물을 심으면 인센티브를 지급한다. 즉 논타작물 재배 정책이 있었습니다. 아마 이런 두 가지 요인이 재배 면적 증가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2021년산, 즉 2022년 양곡연도 콩 생산량은 어땠을까라고 해서 봤더니 전년 대비 한 면적은 1% 줄었습니다. 근데 작황이 생육 기상호조로 상당히 높았는데요. 이로 인해서 전년 대비 한 37% 늘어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점은 단수가 203kg입니다. 시바르당. 통계청에서 계측한 이래 최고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다음은 전국 콩 생산 비중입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콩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근데 특징적인 지역만 보시면은요, 경북 그리고 전북 그리고 전남의 콩 생산량이 전국 콩 생산량이 한 50% 절반을 차지합니다. 그리 되면 우리 제주는 어떤가 해서 봤더니 2011년도는 전체 생산량이 한 11%였습니다. 근데 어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한 5% 수준으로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 페이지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콩은 과연 제주도에서 어디에서 많이 재배되는가? 라고 저희들이 한번 찾아봤습니다. 농업경영체 DB를 바탕으로 저희들이 찾아본 결과 그림에서 보시면 왼쪽 그림 보시면 한시 방향입니다. 구좌읍. 구좌읍에서 30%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월, 안덕, 그리고 조천 각각 13%, 11%, 10%씩 지금 재배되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지역이, 네 개 지역이 전체 콩 재배 면적의 한 60%에 달합니다.
다음은 제주도 콩 생산량입니다. 왼쪽 그림 보시면 생산량이 줄었다가 올랐다가 줄었다가 올랐다가 하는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작황에 따라 증감은 반복하는데 재배 면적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어 감소하는 경향이다. 뭐 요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재배 면적은 얼마만큼 과거부터 지금까지 감소했느냐 해서 봤더니 연평균 한 3.3%였습니다. 뭐 결코 적은 숫자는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럼 소득은 어떨까요? 동일 노동시간 기준으로 보시면은요, 제주 콩 소득은 양배추, 당근보다 높습니다. 헌데 시바르당 실제로 받는 소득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대체 작물보다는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뭐 보시면 참깨는 뭐 콩보다 한 106% 높고요. 대파 같은 경우에는 414% 높습니다. 아마 이런 점도 재배 면적 감소에 좀 영향을 주지 않았느냐라고 좀 보여집니다. 다음은 가격 동향입니다. 콩 가격 같은 경우에는 당의 작황과 정부 정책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뭐 2022년 양곡년도 수확기 가격은 당연히 낮아지겠죠, 전년보다. 왜냐? 생산량이 37%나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6,000원에 형성되었습니다. 그 기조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 가격은 한 수확기 평균 가격보다 200원 낮아진 한 5,800원 수준입니다. 다음은 정부 매입 동향입니다. 수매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수확기 시장 가격과 그리고 정부 수매 가격 차이에 따라 변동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옆에 보시면 농부가 그림이 있죠. 557톤이라 되어 있습니다. 2020년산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수확기 시장 가격과 정부 수매 가격 차이가 컸습니다. 한마디로 수확기 시장 가격이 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2021년산은 전년보다 1,300톤이나 늘어납니다. 무려 1,850톤이 수매가 됐는데요. 이거 왜 이러느냐 했더니 밑에 보시면 시장 가격과 반영된 품종 구분 수매 방식이 실시되었고요. 이때 특등의 수매 가격은 한 5,300원이었습니다. 농가가 판매하는 5,000원보다 높았고요. 아마 이런 점 때문에 정부의 수매 물량이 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았냐라고 좀 보여집니다. 다음은 수입입니다. 2021년 식용콩 수입량 같은 경우에는 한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좀 줄어들지 않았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먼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에 뭐 콩뿐만 아니라 옥수수, 밀 가격도 국제 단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식용콩 수입량이 좀 줄었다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 그리고 주요 수출국 물류 차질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한 수입 지연이 있어서 뭐 전반적으로 보면 한 전년보다는 한 1% 감소하지 않았냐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올해는 과연 농가들이 콩을 얼마나 재배할까라고 한번 저희들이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농콩이랑 박콩이랑 좀 나눠서 저희들이 봤는데, 농콩 같은 경우에는 정부 지원 종료, 즉 제가 말씀드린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입니다. 요 사업이 종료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높아집니다. 이로 해서 전년보다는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박콩은 아쉽게도 고령화 등으로 인해서 전년보다 소폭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쪽은 늘어나고 한쪽은 감소해서 결과적으로 전년과는 좀 비슷한 5만 5천 헥타르 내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올해 제주도 콩나물콩 재배 영향 면적입니다. 기계 수확에 적합한 품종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전년보다는 한 1.4% 늘어난 4,700헥타르 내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작년에 콩나물콩 생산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로 인해서 가격이 지금 하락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은 재배 면적 증가폭을 좀 둔화시켜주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다음은 올해 콩 상반기 가격입니다. 생산량이 또 제가 이야기합니다. 생산량이 또 37% 늘어납니다. 이 말은 즉슨 향후 가격은 수확기 가격보다 낮게 형성된다는 점이고요. 즉 가격이 하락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정부 수매 물량이 늘어나서 시장에 공급될 수 있는 물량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로나19 장기화가 지속돼서 가정 내 수요가 늘어나는 점, 이런 점들은 가격 하락폭을 어느 정도 상쇄시켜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콩의 중장기 전망입니다. 재배 면적은 고령화 등의 영향으로 평균 한 0.6% 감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단수가 기술 진보 그리고 품종 개발 등의 영향으로 조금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이로 인해서 한 2026년 양곡년도 이후 좀 반영이 되어 2031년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급률도 생산량이 늘어남에 따라 일정 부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음은 감자입니다. 먼저 생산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전년과 같았습니다. 작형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고랭지, 가을 감자, 시설 감자 모두 감소합니다. 1%부터 13% 감소하는데 생산량이 비슷하다. 그래서 저희들이 한번 봤더니 전체 재배 면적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노지 봄감자의 생산량이 0.9% 늘어났습니다. 아마 이런 영향이 전년과 좀 비슷하게 유지시켜주지 않았냐라고 좀 보여줍니다. 다음은 지역별 생산 비중입니다. 예, 강원 그리고 경북, 전남 지역의 감자 생산량이 전체 생산량의 약 54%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도는 한 6%로 나와 있고요. 그럼 저희들이 가을 감자만 떼서 한번 봤습니다. 그럼 제주도가 좀 높아지지 않을까 해서 봤더니 예, 6%보다는 높아진 한 23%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제주 감자 생산량입니다. 콩과 마찬가지입니다. 예, 작황에 따라 증감은 반복하는데 재배 면적이 감소함에 따라 줄어드는 모습이다. 뭐 요렇게까지 아시면 될 것 같고요. 2020년 제주 감자 생산량은 전년과 비슷하고요. 2021년 제주 감자 재배 면적은 최근 5년 평균 재배 면적 수준과 유사한 1,700헥타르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제주 지역 감자 현황입니다. 와, 정말 놀랐습니다. 아까 노영 팀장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당근이 구좌읍에서 많이 재배된다고 하더라고요. 콩도 많이 재배되는데 제주의 구좌에서는 또 감자도 많이 재배됩니다. 무려 47%입니다. 50%에 달하고요. 그리고 대정은 29%. 요 두 개 지역이 한 60% 이상, 70% 이상을 달합니다. 예, 구좌읍은 정말 대단한 지역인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가격 동향입니다. 감자 가격은 작형별 생산량 및 품위 등에 따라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뭐 2010년대 같은 경우에는 20kg 기준으로 한 2, 3만 원대에 불과했는데요. 2018년도에는 시설 감자 작황이 부진해서 무려 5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가격이 올라가면 이듬해 어떻게 되겠죠? 당연히 많은 농가들이 재배 면적을 늘리겠죠. 재배 면적을 늘리면 당연히 생산량이 늘어나겠죠. 이로 인해서 2019년 가격은 전년 대비 한 40% 하락한 3만 원 수준에 형성됩니다. 다음은 2021년 수미 가격입니다. 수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시설 감자 그리고 가을 감자 생산량이 감소함에 따라 전년보다 6% 상승합니다. 그리고 돼지 감자 가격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수미 가격보다 높습니다. 여기 그래프 보시면은 파란색이 돼지 감자고요. 빨간색이 수미 감자인데 보시면 2018년도에 돼지 감자가 낮습니다. 이거 왜 이랬느냐 해서 봤더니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설 감자 작황이 부진해서 감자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아마 이런 가격이 돼지 감자가 수미 가격보다 좀 낮게 형성되는 요인이 되지 않았냐라고 좀 보여집니다. 다음은 감자 수입 동향입니다. 감자 수입은 대부분 가공용 감자가 많이 들어옵니다. 한 85% 수준이고요. 하지만 이런 가공용 감자의 수입량의 감소가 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해서 봤더니 주요 수입국이 미국의 이상 고온 현상이 아마 있었고요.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인력 부족과 그리고 물류 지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뭐 총량은 전년보다는 한 2.2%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은 금년 시설 봄감자 생산 전망입니다. 면적은 주산지의 지자체가 열풍기를 지원합니다. 따뜻하게 잘 크라고. 이로 인해서 농가 재배 이양이 고취된 점이 있고요. 그리고 작황은 3월, 그렇죠. 3중 하우스, 2중 하우스 수확에 영향을 미치는 1, 2월 기상이 매우 양호했기 때문에 전년보다는 생산량이 한 4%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작형별 재배 전망입니다. 노지봉감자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수익성이 안 좋아서 4.9% 정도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요. 고랭지 감자는 생산량 저하 그리고 노동력 부족의 영향으로 전년보다는 한 3.4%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을 감자는 가격이 좀 좋았습니다. 이로 인해서 전년보다는 한 1.3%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감자 상반기 가격 전망입니다. 고랭지 저장 물량이 지금 현재 전년보다 적습니다. 그리고 노지방건자 재배 의향 면적이 전년 대비 감소함에 따라 2022년 상반기 감자 가격은 전년보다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설 감자 생산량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코로나19 지속 시 수요 부진이 예상됨에 따라 이 두 가지 요인이 가격 상승폭을 어느 정도 좀 제한해 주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마지막 감자 중장기 전망입니다. 재배 면적은 고령화 등의 영향으로 중장기 지속적으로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 영향으로 생산량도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수입량은 이 생산량 줄어드는 부분을 어느 정도 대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서 수입량은 중장기적으로 늘어나 2031년에는 19만 7천 톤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